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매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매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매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죄의 깊이 빠진 우리의 몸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정함을 받고 은혜 가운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나오며 또 가정에서 피치 못해서 예배하는 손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하루 승리하며 주의 영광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죠. 사십 년의 세월은 애굽의 궁정에서, 또 사십 년의 세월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 년의 세월은 또 출애굽을 하는데 쓰여져서 이 모세가 백이십 세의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의 애굽에서의 삶과 또 미디안에서의 사십 년을 잘 믹서해서 그를 사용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유 없이 그렇게 이끄시는 일이 없다는 거죠. 이유가 있어서 모세는 바로의 궁궐에서 살기도 하셨고, 또 이유가 있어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기도 하셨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는 쓰레기통이 없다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의미 없는 세월이 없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일이 아유 내가 뭐 별, 별 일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 의미 있이 우리를 그렇게 그 자리에 있게 하신 이것을 잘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 있을 때마다 거기에 잘 수긍하고 성실하게 열심히 부지런히 거기에 초점을 맞춰 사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회와 하나님의 경륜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죠. 모세를 애굽의 학문, 또 광야의 낮아짐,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잘 어우러지도록 만드셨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의 준비하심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실패가 절대 없다. 이 게르솜이라고 하는 아들의 이름을 짓죠. 이 게르솜이라는 이방인의 나그네가 됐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이 이렇게 됐어, 뭐 그런 표현이죠. 아, 내 인생이 참 비참하다. 이게, 이게 지금 뭐 하는 인생이냐. 내가 이렇게 잘 살았는데 지금 이방인의 객이 돼서 이게 이렇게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게 이 나그네가처럼 살아가는 게 비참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무력했던 그를 하나님의 지팡이로 삼아서 민족을 구원하는 일꾼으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죠. 모세처럼 우리의 삶의 빛과 그림자는 모두 쓰임받는 준비 과정입니다. 아까 얘기랑 동일한데요. 의미 없는 때가 없다. 힘드세요? 어려우세요? 근데 또 뭐 예배 드리는데 큰 지장 안 주고 어쨌든 예배 드리게 했더니 또 이제 뭐 이 점 오 단계 될 것 같아요.
뭐 직, 저기 음식점도 또 힘들고 다른 것도 다 힘들게 되고 또 이런 상황이 생겨지고 이게 언제나 돼야 이게 좀 나아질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려워요. 또 이 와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칠 절부터 십이 절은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하고 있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을 이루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을 이루신다. 어떤 쓰임받는 자리에 가게 되면 그냥 막 부지런히 열심히 거기에 초점을 두고 가요. 저는 종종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몰아가실 때가 있다. 아, 내 상황도 그렇고 여건도 안 되고 뭐 그런데 하나님이 자꾸 나를 그런 마음으로 몰아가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가 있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뭐냐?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밀려간 대로, 인도하신 대로 잘 가서 열심히 부지런히 하는 거예요. 그게 내 할 일이에요. 아, 전 못해요. 안 해요. 처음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거절했지. 아, 저 못해요. 뭐 이렇게 표현은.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해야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신 그 모습대로 움직여가는 거예요. 사십 년, 사십 년, 팔십 년을 준비 과정으로 이루신 하나님께서 사십 년을 또 백이십 세까지의 모습으로 그를 사용하시겠다 그러면 쓰임 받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다 나이 들어서 이제 내가 뭘 쓰이겠냐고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날 쓰시겠다면, 하나님의 처지가 지금 그런 처지가 아닌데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그 밀어가시는 그 자리까지 가서 끝까지 쓰임받다가 가는 것이 우리네 삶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거절해요. 내가 누구 이게? 내가 못해요. 사십, 사십 년 전에 막 혈기 왕성하고 능력이 있을 때도 실패하고 지금 이 미디안 광야로 왔는데, 아니 지금 내가 어떻게 팔십이 된 이 지금 양치기 노릇하고 있는 지금 사십 년을 세우는데 지금 뭘 하겠어요? 이런 얘기죠. 내가 누구에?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요. 상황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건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 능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날 쓰시는가 안 쓰시는가, 이게 중요하지. 그러면서 결론을 이렇게 내려요. 부르심의 성취는 우리가 누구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에 달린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냐 없냐는 내가 누구께 능력이 있어 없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전체 모든 세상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상황은 달라져요. 무식한 베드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니까 삼천 명, 오천 명씩 설교할 때마다 변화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구두 수선공에 불과했던 무디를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니까 세상을 바꿔놓고 흔들어 놓는 사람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게 중요하죠. 그걸로 세상 이겨나가는 거예요. 아, 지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죠. 아마 힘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떨 때 힘을 얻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참 목사님한테는, 목사님한테는 참 희한한 일이 있대. 참 안 되는 일들이 은혜 가운데 기적같이 그렇게 이루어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대. 아, 저는 마음의 은혜가 있죠. 왜냐하면 내가 뭐 하나님 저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보여지는 거죠. 그런 모습이. 그렇다고 대단한 내가 목회자가 되고 뭐 대단히 뭐, 뭐 저기에서 뭐 잘 나가는 목회 이런 건 아니라 할지라도 그분의 마음속에 느꼈던 모습은 하나님이 목사님 통해 일하시는 그 은혜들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에 힘이 돼요. 이거에 목숨이 걸고, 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것 때문에 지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포기하게 되도 이럴 때도 또 일어나는 거예요. 인생이든 목회든 목사든 내가 하는 그 일에 열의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끝까지 열심을 다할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제가 볼 때 승리자인 것 같아요. 중간에 멈추는 일도 많거든요. 포기하게 될 일도 많고. 기도 멈추면요, 신앙이 멈춰요. 예배 멈추면 신앙이 멈춰요. 그럼 변하지 않고 변질 생기지 않고 끝까지 주주왕창 그냥 거기까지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하고 저희 아버지한테 마음속에 그 신앙의 유산을 받은, 받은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변질을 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제가 이렇게 볼 때 저희 어머니 아버지 사셨던 그 삶을 보면 늘 변질 없어요. 그냥 늘 동일해.
끝까지 가서 승리하는 거예요. 그 최고의 가치. 연세 드신 분들도 계신데 변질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묵묵하게 잘 이겨냈어요. 목사가 가서 장례식 할 때 눈물로 고백하고 마음을 다해서 저 천국 환송할 수 있도록 축복할 수 있는 모습이 되도록. 마지막에 장례식을 치르는데 무슨 위해서 기도해 줄 게 없어. 하나님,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이가 이 천국 갑니다. 이 믿음의 결실이 자손들에게 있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있게 하시고, 이렇게 아주 축복된 표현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말이 할 말이 없어. 이렇게 되면 곤란한 거예요. 아, 정 목사님, 아, 그 목사님, 뭐 정 목사님, 뭐 그런 면에서 틀림없지. 이렇게 인정이 돼요. 신앙엔 틀림없어, 변함이 없어, 변질이 없어. 은혜까지 가지. 이게. 그러니까 팔십이 되든 백이십이 되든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따라 내 인생의 승부는 달라요. 지금 내 능력이 돼요 안 돼요? 뭐 나이가 들었어요 안 됐어요? 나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는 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해요. 이게 중요하지, 이게 중요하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느냐. 마지막까지 그와 함께 하느냐. 요즘에 요양원이라는 게 너무너무 많이 생겼어요. 뭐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은 요양 가고 싶지 않아요. 요양을 안 가요. 뭐. 근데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 세대가 또 바뀌었어요. 그 요양원도 예수 믿는 요양원을 가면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는 드린대. 뭐 세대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뭐, 뭐 요양원을 다 가야 하는 처지. 제가 안타까운 거는 마지막에 연세 많이 드셨던 우리 권사님들 보내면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예배 없이 끝내야 하는 그런 요양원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너무 안타까워요. 권사님인데 기저귀 차고 마지막에 가시는데 신앙으로 믿음으로 있는 곳에서 마감이 안 돼. 너무 안타까워. 마지막까지 아프면 기도해주고 힘들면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럴 수 있는 요양원에서 같이 마장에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신앙에는 주를 위해서.
요양원에 갔더니 권사님이 저를 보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누구세요? 이렇게. 어, 뭐 충격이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운 일. 권사님인데 목사를 몰라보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뭐 병으로 오는 치매가 생기고 문제가 생겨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삶에 주님 바라보면서 천국 바라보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지, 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천국 가, 이거 놓치면 끝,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그냥 주주장창 내 안에 그냥 자꾸 잃어버려도 또 잃어버려도 이거는 잃어버리지. 하나님이 내는 하나님 전에 가지, 저 천국에 가지. 이 마음은 놓치지 않은 거예요. 이 마음을 늘 가지고 있어요. 조금 제가 길어졌어요. 프레다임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의 새로운 방향성과 통찰, 창조적 사역을 위한 재능을 제공한다. 쉬운 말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은 만사형통이다. 주 안에 있기만 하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그래서 우리 중요한 것은 늘 주님과 교통하며 사는 거예요. 주님과 만나며 사는 거예요. 새벽 예배 나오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의 은혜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우리의 마음속도 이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오래 하지 않으면 어색해져요. 기도도 오래 하지 않으면 기도를 안 해요. 못 해요. 예배도 그렇게 드리지 않으면 어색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교통이 돼서 늘 끊이지 않도록 하는 관계가 돼요. 누가? 하나님과의 관계. 자, 오늘 본문 정리한 내용을 제가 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장소인 호렙은 건조한 땅 폐허라는 뜻이 있습니다. 호렙이, 호렙산, 이래 호렙산. 호렙, 호렙이라는 뜻이 뭐냐? 폐허, 건조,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는 모세가 미디안에서 보낸 사십 년의 세월이 어떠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폐허 같은 산에 하나님의 임재하시니 호렙은 하나님의 산 거룩한 장소가 됐습니다. 오늘도 표현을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폐허 같은 땅이, 건조한 땅이 하나님이 임재하신 땅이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거룩한 곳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이 폐허같이 건조한 가정일지 모르지만 그곳에 주님이 오시면 그 땅 거룩한 가정이 됩니다.
주님의 임재하심이 중요하죠. 모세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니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세상에 쓸모없다 여기는 것들을 귀하고 거룩한 것으로 변화시킵니다. 쓸모없는 사람들 다 의미의 멋진 도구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세요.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이루는 거룩함이라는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칩니다. 거룩함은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이고 생명이고 영적 중심에 놓인 주제입니다. 늘 거룩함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이게 우리 인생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에는 신자라는 이름을 가졌으나 이미 신자 되기를 거부한 것 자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 사람과 비슷해 구분이 되지 않는 것이 가장 치명적인 현실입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한 장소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거룩해야 하고 우리가 가는 곳과 서 있는 곳이 거룩해야 합니다. 이 세대의 가장 중요한 일은 거룩함을 지키는 것이고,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것은 적극적 신앙생활입니다. 이 중요한 내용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거룩함을 지키는 건데, 이 거룩함을 지키는 것은 거룩거룩 저 산에 올라가서 있는 게 이게 아니에요. 세상에 나가서 거룩과 세상과 싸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것을 표현되는 것. 적극적인 삶의 태도가 필요해요. 기도만 하고 뭐 저 산에 올라가서 맨날 저 이거 하게 아니, 이게 아니고 오늘 내 삶의 현장에서 싸워 이겨서 승리하는 이게 진정한 거룩함. 세상과 싸워 이기는, 주변과 하나님과는 거리가 많은 사람들과 싸워 이겨 승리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이게 거룩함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단 한 번이라도 예배를 대충 드리거나 형식으로 때워서는 안 됩니다. 미지근한 신앙은 위험한 유혹을 불러들이는 행위입니다. 세상과 박자를 맞추거나 불신자와 삶의 보조를 맞추어서는 안 됩니다. 박, 말씀의 박자를 맞추고 신앙의 뜨거운 믿음의 사랑과 보조를 맞추십시오. 우리가 살 길은 우리보다 더 영적으로 뜨거운 사람을 만나 영적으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영적 나태함이 찾아오지 않도록 은혜의 영광로에 빠지는 작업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일이 반복되어야 오십이 주 일 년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유혹의 바다요 음란의 도성인 세상에서 우리가 할 일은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애쓰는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어저께도 부목사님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떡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할 의지가 필요해. 열정이 필요하다. 그래야 하나님도 도우십니다. 우리 성도의 삶도 주를 위해 살려고 애쓰는 마음이 필요해요. 여기에 하나님의 기적이 있어요. 저는요, 그 마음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일을 어여쁘게 여기시고 기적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 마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감동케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은혜를 이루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시키시는 것을 봅니다. 사십 년의 세월 궁중에서, 사십 년의 세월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준비하심은 실패함이 없음을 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잘 수긍하며 사는 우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철저하게 주님으로 인하여 성공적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능력과는 상관없이, 상황과는 상관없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세상은 바뀌고 놀라운 기적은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모든 것을 바꿔놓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철저하게 주님과 교통하고 주님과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하지 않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것들은 거룩함으로 바뀌고 은혜의 모습으로 놀라운 변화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부지런히 신앙생활 적극적인 모습으로 이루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최순현 권사님 사십 일 작정기도 예물 일천 번째 예물 드렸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고 작정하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이 돼서 주의 기적을 이루며 영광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을 붙드시고 저들을 강하게 능력 있게 붙드시며 주의 역사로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못할 일이 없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